안녕하세요. 브레인싸인 이근정입니다. 벌써 우리 12주차 시간이에요. 12번을 이렇게 녹화를 한 거죠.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건 사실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긴 한데 어머님들 어떠셨어요? 저와 함께 하면서 12주가 길게 느껴지셨나요? 그렇지 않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마 벌써 12주에 한 주 한 주 이렇게 시간이 가는 거에 대해서 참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항상 처음과 끝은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시 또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끝났다 싶으면 다시 시작이 되는 게 또 우리 어떤 인생이지 않을까? 또 우리의 어떤 생활 패턴이지 않을까? 하루가 아침이 시작되고 밤이 되면 다시 또 아침이 오는 것처럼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면서 세월이 흘러가는 거겠죠. 아이들은 점점 자랄 것이고 1년 뒤에 우리는 후회를 하겠죠. <laughs> 아닌가요? 뿌듯할까요? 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머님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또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면 그게 아이랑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회사에서든 아니면 집에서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으셔도 좀 털고 이렇게 툭툭 털고 이렇게 하루를 맞이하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예전에 저희 신랑도 일이 많으니까 이제 들어와서 그 회사에서 있었던 그 느낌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전에 한번 이제 그 아이들이 아주 어렸을 때 신랑이 이제 저희 남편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었는데, 네덜란드 사람들은 집에 들어올 때 신발 그 털이개 있잖아요. 신발 털이개를 탁탁 털면서 밖에서 있었던 나쁜 기운이나 밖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같이 함께 털어버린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집에 들어오는 순간 또 새로운 환경이잖아요. 그리고 아이들은 아빠만을 기다렸을 수도 있고 또 와이프도 부인도 남편만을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신발을 탁탁 털면서 밖에 있었던 나쁜 것을 잊고 온다, 털고 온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참 기특하지 않나요? 네, 그 이야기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동안만 노력을 했죠. 물론 계속 했으면 훌륭하신 아빠죠. 네. 그래서 한동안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혹시 아빠가 있거나 직장 다니시는 엄마가 있거나 밖에서 스트레스를 진짜 이빠이 아니 이빠이 하면 되지. 많이 받으셔가지고 네, 그래서 좀 아이한테 요만큼이라도 그 스트레스가 가지 않도록 신발을 탁탁탁탁 털면서 나쁜 기억도 나쁜 일도 털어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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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기쁜 날이기 때문이에요. 네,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에요. 12주차에 이런 책이 있을지 몰랐죠? 네, 생일도 기쁜 날이고, 아이들하고 놀러가는 날도 기쁜 날이고, 아이들이 처음 걸은 날도 기쁜 날이고, 태어난 날도 너무너무 기쁜 날이죠. 그리고 이유식을 잘 받아 먹는 날도 너무 기쁜 날이고, 응가를 예쁘게 싼 날도 예쁘고, 설사 계속하다가 응가 땅 동그랗고 떡 너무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정말 기분 좋은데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아이가 엉덩이가 짓물러가지고 그런 것도 기분 좋고, 맨날 이렇게 뱉어버리는 것도 잘 먹은 날도 기분 좋고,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렇게 사소하지만 지나고 보면 그때 되게 속상하거나 이런 것들도 다 기쁨으로 맞이하는 것 같아요. 1년 중에 가장 기쁜 날은 생일날이기도 하겠죠. 오늘은 기쁜 날, 모두 모두 기쁜 날, 당신이 태어난 날, 우리가 수업 끝난 날, 이렇게 되나요? <laughs> 모두 모두 축하해요. 뽀뽀뽀뽀뽀뽀 날려요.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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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요. 가위 만들어 따다다다다다다 사랑을 날려요. 뿅! 이렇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거죠. 한번 다시 해볼까요? 오늘은 기쁜 날, 12차시 끝난 날, 당신이 함께한 날, 모두 모두 축하해요. 뽀뽀뽀뽀뽀뽀 날려요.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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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요. 가위 만들어. 누구한테 쏠까요? <gasps> 다다다다다다다. 아이한테 쏠까요? 다다다다다다다. 사랑을 날려요. 뿅! 우리 아기한테 한번 싹 안아주고 뿅! 오, 엄마 맞았다. 사랑을 너무너무 많이 맞아서 오, 엄마 쓰러져요. 퐁! 이러면서 아빠한테 오버하면 어때요? 아이고, 많이 변했다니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laughs> 저희 신랑이 저한테 많이 했던 이야기인 것 같긴 한데, 네, 그렇게 많이 하다 보면 그냥 집안이 늘 이렇게 노래소리가 많이 흐르고, 또 아이도 흥얼흥얼 흥이 나고, 엄마가 항상 웃으면 어때요? 아이도 즐겁잖아요. 엄마가 즐거워야 아이도 즐겁고 남편도 즐겁고. 그래서 어머님들이 항상 웃을 순 없지만 생활 속에서 노래를 많이 하면 즐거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라고 속상한 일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노래를 만들고 노래를 부르고 수업을 하고 그렇게 많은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툴툴 이렇게 털고 에이, 그냥 까이꺼 뭐 내일 또 있잖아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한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문화센터에 수업을 하면 일방적으로 이렇게 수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엄마표 문화센터를 이제 판타스쿨에서 하다 보니까 제가 수업을 그냥 간단하게 정말 정말 5분 정도, 10분, 어쩌면 긴 건 10분 정도 된 영상인 것 같은데 사실 설명만 드리잖아요. 막 이렇게 뭔가를 많이 보여드리고 제가 목소리를 많이 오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어머님들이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는 걸 보고 이 자리를 진짜 12주 끝나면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예상하지 정말 않았고, 왜냐면 어머님들이 이렇게 문화센터에서는 그냥 애가 너무 좋아요. 선생님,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우리 애가요. 집에서 막 따라해요. 선생님 카드 보는 거 막 넘기고요. 막 이래요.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셔도 이제 많이 보지 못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글로 어머님들이 사진으로 영상으로 막 올려주셔가지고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고 싶은데 어쩔 때는 좀 달지만 어쩔 때는 짧게 짧게 달 수도 있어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브레인싸인은 정말로 재밌게 놀 수 있는 개월수잖아요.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베이비싸인 개월수 애들보다 브레인싸인 개월수 애들이 너무 예뻐요. 왜냐면 이제 막 말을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너무 궁금한 게 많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하는 얘기 다 믿어요. 심지어 <laughs> 사자가 나타났어 그러면은 진짜 사자가 나타난 줄 알고, 뱀이야 뱀 이러면 다 뱀인 줄 알고, 이만한 공룡이 밖에 있어 그럼 다 믿어가지고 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짓말은 아니지만 아이를 이제 키우는 맛이 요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랑 이때 참 이제 힘들 수도 있는 개월수이기도 하지만 이제 베이비 때 말하지 못하는 아이들하고 계속 엄마가 이제 일방적으로 언어를 막 주입시켜주고 또 이야기해주고 인풋을 엄청 주고 나면 아웃풋이 막 나오잖아요. 아웃풋이 막 나오면 너무 재밌지 않나요? 너무 재밌죠. 이 얘기를 내가 했나? 어떻게 얘가 이걸 알아들었지? 어머, 얘 이런 말 하는 거 봐. 어머, 내가 더 해줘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인풋을 많이 줄 때 힘들어하지 마시고 주고, 아웃풋이 막 나올 때 많이 안아주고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많이 함께 흉내내고 그리고 이야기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이제 몇 년 뒤에 걱정할 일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브레인싸인은 동화책이 좋고 이런 거보다 이제 전 책이 전부 다 노래로 되어 있으니까 재밌게 엄마랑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사랑이 평평평 쏘고 사랑을 날리고 어때요? 그냥 노래 하나 가지고 재밌게 놀 수 있잖아요. 그렇게 48권의 노래를 어머님이 다 외우시면 어때요? 정말 풍성하게 재밌게 아이랑 소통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좀 더 깊이 하려면 일주일 동안에 이런 기쁜 거, 좋은 거, 또 함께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예전에는 빵집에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케이크 샀다면 이제 아이한테 막 노래도 불러주고 오늘은 기쁜 날 이렇게 우리 아기 똥 응가한 날 아무거나 붙여도 돼요. 아무거나. 엄마가 김치 한 날, 또 뭐 이렇게 아빠가 월급 받은 날, 다 좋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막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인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해서 만든 노래도 <laughs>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베이비싸인 하고 그 다음에 언어 발달에 도움이 많이, 브레인 사인으로 좀 이렇게 언어 발달이 안 되는 애들하고 노래하면서 입이 많이 트인 경우를 저는 아주 많이 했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언어 발달 때문에 고민하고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머님이 많이 놀아주세요. 이렇게 많이 놀아주시고 많이 노래 불러주시고, 그리고 이게 아이가 영상을 많이 보고 있으면 입을 꼭 다물고 있거든요. 예전에 이제 제 학부모, 그러니까 제가 가르친 담임이었을 때 가르쳤던 애가 집이 이제 비디오 가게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비디오를 정말 많이 보는데 언어 발달이 될 것 같지만요. 우리 반에서 가장 언어 발달이 안 된 아이였어요. 그 아이는 입을 꼭 다물고 영상만 응시하잖아요. 근데 이 구강구조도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해야 되고 말을 정확하게 들어야 되고, 청각장애인 아이들이 말을 못 하잖아요. 말을 못하는 게 듣지를 못해서 이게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듣고 많이 말하고 많이 노래하면 이제 구강구조가 좀 튼튼해져요. 근육이. 그러니까 말을 정확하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많이 보여주시고 많이 놀아주시면 아이들 언어 발달은 저절로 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학기 또 12차시 이제 진행하거든요. 혹시 이 영상을 중간에 보시는 분이 계시거나 또 몇 년 뒤에 보시는 분이 계시거나 <laughs> 그러면 아이들 육아는 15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제가 볼 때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기계가 이렇게 가르치지 않는 이상, 또 먼 미래에는 엄마가 대신 로봇이 아이를 가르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그런 분들이 그렇지 않다면 아이와 오늘 하루 또 재밌게 놀아주시고 노래 불러주시고 안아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차시에 더 많은 분들하고 함께 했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열심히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다음 차시에 또 만날게요. 안녕!